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유혹을 받고 마음이 변하여 다른 신을 섬기거나 또는 다른 신 앞에 엎드려 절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밭에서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이고 주님이 주신 기름진 땅에서도 순식간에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환경과 조건, 상황에 따라 유혹당하고 미혹당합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사단에게 미혹당해 불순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사탄의 집요한 유혹이 있었지만 필요에 의해 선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의탁했습니다. 인간은 미혹을 안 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미혹하는 상황과 유혹하는 대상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지가 앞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우리 인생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성경에서 미혹하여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갖는 의미는 마음을 넓게 열다라는 뜻입니다. 관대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경계가 없이 마음이 헤프게 열려 있어 선하지 않은 것, 악한 것들이 수시로 들락날락거리도록 내버려둔 마음의 상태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허탄한 곳으로 삶이 기울어지게 만드는 것이 미혹하는 어떤 것입니다. 성서 주석가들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라는 말씀의 의미를 우리 마음의 한치의 공간도 이방신과 허탄한 것, 거짓 진리에 내어주지 말라는 의미라고 해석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성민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이에게 스스로 삼가할 것을 요구합니다. 삼가한다는 것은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고 주의를 기울인다는 의미입니다. 사람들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과 사람들의 얼굴 표정, 말에 대해서는 민감하지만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는 심리적 변화와 영적인 움직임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주의하고 삼가한다는 것은 내 마음의 움직임을 살피고 몸의 방향을 살피고 또 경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축복의 땅에서 평화가 깨지고 삶의 터전을 잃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외적의 침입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신앙과 삶의 목적을 상실하고 불의한 뜻에 자신을 맡긴 선택으로 인해 내부에서부터 무너져 내렸습니다. 영적 울타리가 무너지니 그 틈으로 악한 생각과 거짓 문화, 타락한 종교와 대적들이 넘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민족의 역사가 쿵 하고 무너졌습니다. 책임을 외부로 돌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고 핑계대는 것은 제일 쉬운 일이고 하수들이 하는 일입니다. 진리 안에 머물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은 시선을 자기 내면으로 향하고 죄와 탐욕, 욕망이 끄는 대로 움직이는 것을 경계하고 주의합니다. 마음이 미혹당한 사람, 죄에게 주도권을 빼앗긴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아무리 큰 복을 받은 것 같고 남들보다 우월한 기회를 잡은 것 같지만 그는 축복의 터전에서도 곤고한 날을 지내고 근심과 염려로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않고 땅이 소산을 내지 못하게 하니 아름다운 땅에서도 지옥을 경험하고 은혜의 동산인 것 같지만 엉겅퀴와 찔레가 자라 수고와 탄식이 그 인생에 가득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고 들려줍니다. 하나님이 신실하다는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푸른 초장과 맑은 시내로 이끄실 목자의 인도하심을 신뢰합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지팡이 소리가 나는 곳으로 고개를 들고 그리고 그를 따라갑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서 찬양할 이유를 찾고 감사 제목을 발견합니다. 반면 마귀는 실체 없는 것을 약속하고 열매 없는 삶에 대한 환상을 갖게 합니다. 사람이 지킬 만한 것보다 무릇 마음을 지키고 마음이 어디로 가는가를 살펴야 하는 것은 자칫하면 허망한 것에게 마음을 내주거나 분별 없이 이것 저것을 쫓아가다 오리무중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마음을 지키고 생각의 흐름을 살피는 지혜 주시기를 구합시다.
또한 작은 유혹이 우리 삶에 큰 구멍을 낼 수 있으니 마음의 파수꾼을 세우는 마음으로 생각에 규모가 있고 듣는 것과 말하는 것에 절제가 있기를 바랍시다. 이것이 영성생활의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복의 터전이 있다면 그것을 만족하게 누리면서 더 큰 감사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열망합시다. 혹시 현재 크고 작은 어려움과 찌르는 가시와 같은 문제가 있다면 마음을 겸손히 하여 지난 시간과 선택 그리고 인간관계를 성찰해 봅시다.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은혜를 구할 것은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하나님께 구합시다. 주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자비를 베푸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우리 마음의 움직임을 살피고 생각과 뜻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인식하는 영적 예민함, 영적 지혜를 주십시오. 허탄한 것에 마음을 내어주지 않게 하시고 귀가 얇아서 혹은 탐심에 이끌려 하나님이 원하지 않은 방향을 쫓아가지 않도록 우리 걸음을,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터전 위에서 감사와 만족이 자라게 하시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경외하는 신앙도 성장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온 교회에 예배자로 모이는 성도들은 교회 생활과 일상생활의 태도와 모습이 이중적이거나 모순되지 않게 하소서. 사랑의 배려와 평화를 위한 섬김이 일상의 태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예배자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는 주일도 성령님 우리 모임 가운데 임재하시고 예배를 통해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